안녕하세요. 날개의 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포근하니 그야말로 봄날 같은 토요일이었는데요. 오늘 저는 가까운 도매 농장에 다녀와서 새로 입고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을 역시 10% 할인된 가격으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 입고된 새로 입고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저렴하게 준비해 봤으니까요. 저와 함께 잠시 쉬어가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지금 시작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휴밀리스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잎장 사이사이에서 정말 아가가 열심히 나오고 있는 휴밀리스 자연군생 아이 판매 가격 6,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는데요. 오늘 10% 할인된 가격 5,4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대략 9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이 아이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정말 뽀얗게 그러면서도 맑고 투명해지는 아이죠. 핑크핑크한 물듦이 굉장히 여성적인 느낌이 강한 휴밀리스, 이렇게 아가를 정말 열심히 달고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들이 봄에 굉장히 맑고 투명해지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제 3, 4월 정도 되면 이 아이들 정말 맑고 투명한 물듦을 제대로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가를 다느라 너무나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는 휴밀리스 이 아이들 판매 가격 6,000원에서요. 오늘은 5,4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요즘 도매시장에 보면 이렇게 휴밀리스 아기 단 아이들은 보통 12,000원 정도 이렇게 가격 형성되어 있더라고요. 오늘 가격도 저렴하게 입고가 되었는데 거기다 할인까지 더해졌으니 정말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디 아닌가 싶습니다. 휴밀리스 할인가 5,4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베르테르라는 아이들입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그야말로 핑크핑크한 물듦이 사랑스러우면서도 달달한 느낌 가득한 그런 아이들이죠. 오늘 이렇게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베르테르, 실물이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요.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가격은 더없이 예쁘게 들어왔습니다. 베르테르가 이런 군생 아이들 얼마 전까지만 해도 20,000원 정도 가격 형성되어 있었는데 오늘 정말 아마 전국 최저가가 아닐까 싶어요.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삼두 군생 아이들이 입고가 되었는데요. 오늘은 9,000원까지 또 할인을 해서 만나실 수 있으시니 그야말로 득템 중에 득템이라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로 사이즈도 제법 큼직하고 삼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너무나 예쁜 모습의 베르테르, 이 아이들 정말 몸값이 비싸서 많이들 망설이셨을 텐데 오늘 요 군생 아이들 제가 강력 추천드립니다. 베르테르 군생 아이들 할인가 9,000원에 만나보세요. 베르테르 군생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모두 단품 구성된 아이들입니다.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보시는 아이 묵혀진 아비유 사두 한몸 군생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 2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사이즈가 대략 10cm 정도 확인되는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바디에 솜털이 굉장히 뽀송뽀송 매력적인 아이죠. 그런데 물듦은 주황빛으로 맑고 투명하게 굉장히 사랑스럽고 고급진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예요.
아비유가 아직까지도 머리 하나에 뭐 판매 가격이 10,000원 정도 이렇게 가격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이렇게 사두 한몸 군생 아이가 20,000원이라고 하면 정말 착하고 또 착한 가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 아비유 소개를 시켜드렸을 때 군생 아이 많은 분들이 요청하셔서 오늘 데리고 왔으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두들레아 중에 가장 예쁜 폼과 물듬을 자랑하는 블러플 레처스 한몸 군생 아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블루풀 레처스 한몸 군생 아이 판매 가격 35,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는데요. 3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는데요. 24,000원, 25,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보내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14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블루풀 레처스 이렇게 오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군생 아이 정말 흔치 않은 아이죠. 너무나 예쁜 로젯과 폼을 지닌, 거기다 수형까지도 굉장히 예쁜데요. 이렇게 엉덩이에 작은 아가까지 포함해서 6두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되네요. 판매 가격 30,000원에서 25,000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요 뽀얀 블러플 레처스를 준비해봤습니다. 25,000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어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자도르라는 아이들입니다. 깊은 보라로 물이 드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물등과 로젯을 지닌 아이인데요. 제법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로젯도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자도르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었는데요. 오늘은 9,000원까지 역시 10% 할인된 가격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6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환엽의 단엽 스타일, 거기다 이렇게 깊은 보랏빛 물듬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오묘하게 이를 데 없는 아이죠. 뽀얀 분가루가 그야말로 벨벳같이 멋스러운 아이 자도르, 오늘 이렇게 야무지게 키워져 가고 있는 아이를 할인가 9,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아이는 정말 그야말로 건보라로 물이 드는 모습이 오묘하고 너무나 고급져서인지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주문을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도 묵혀지면 가운데 생장점이 굉장히 맑고 투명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자도르 보랏빛 물듬이 너무나 예쁜 아이 할인가 9,000원에 만나보세요. 크라시안 라이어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얼굴 두수도 많고요. 사이즈도 좋고 동글동글한 수형도 예쁜 크라시안 라이어 자연군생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 보라빛 물듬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아이예요. 이제는 옛날 다육이가 된 것 같습니다. 이 크라시안 라이어를 농사짓는 농가가 흔치 않아서인지 요즘 농가에서 찾아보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런데 오늘 정말 우연하게 이 크라시안 라이어 자연군생 아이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보라빛 물듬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그런 아이고 또 아가도 굉장히 잘 다는 아이라서 데리고 가셔서 입구가 조금 여유 있는 화분에 심어서 매치하시다 보면 어느 날 정말 멋진 자연군생 대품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솔방울 같은 로젯도 너무나 예쁘고요. 보랏빛 물듬도 예쁜 크라시안 라이어 자연군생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9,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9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크라시안 라이어 자연군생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월령 3두 한몸 군생 아이들입니다. 모두 자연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맑고 투명하면서 핑크핑크한 물듦이 사랑스럽게 이를 데 없는 아이죠. 월령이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굉장히 로제도 여성적이면서 물듦 또한 굉장히 여성스럽고 소녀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예요. 핑크핑크한 물듦이 수줍기 이를 데 없는 그런 아이인데 오늘 이 월령 판매 가격 7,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고요. 10% 할인된 가격 6,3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월령이 이런 군생 아이들 정말 흔치 않더라고요. 머리 하나에도 6,000원 정도 이렇게 가격 형성되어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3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 아이가 판매 가격 7,000원에서요 6,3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으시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묵혀지면 정말 고급스럽게 예쁜 월령 6,300원으로 할인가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레몬로즈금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뽀샤시한 얼굴이 그야말로 화사한 꽃 같은 아이인데요. 그야말로 화사한 다육이 중에 가장 대표적인 아이를 꼽자 하면 이 아이를 꼽을 수 있을 만큼 화사함의 끝판왕이라 할 수 있겠죠. 잎장 하나하나 뽀얗게 금 잘 들어가 있는 레몬로즈 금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는데요. 오늘은 9,000원으로 할인해서 이 자연군생 아이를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얼굴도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목대에 보시면 목대 밑으로 해서 아가가 정말 바글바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목대가 조금 있는 화분에 매치해서 심으시면 그야말로 하나의 작품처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이렇게 묵혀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보다 훨씬 더 화사하고 깔끔하게 물이 드는 레몬로즈 금 자연군생 아이들 오늘은 9,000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요 레몬로즈 금 자연군생 아이를 소개시켜드립니다. 레몬로즈 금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로치 군생 아이들입니다. 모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로치 묵둥이 아이들이고요. 판매 가격 5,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었죠. 오늘 10% 할인된 가격 4,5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이 놀놀한 로치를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로치는 동글동글한 이 잎장도 굉장히 알사탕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가 아닌가 싶은데요. 워낙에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 라울과 함께 굉장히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받는 다육이 중에 하나이죠. 오늘 이 로치 야무지게 키운 아이를 판매 가격 5,000원에서 4,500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로치 제법 묵혀진 아이들 오늘은 할인가 4,500원에 만나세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연지곤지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4두 이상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연지곤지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6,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는데요. 오늘은 10% 할인된 가격 5,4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연지곤지가 묵혀지면 굉장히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아이예요. 제가 가격도 착하고 워낙에 로젯이라든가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묵혀지는 아이입니다. 로젯이 그야말로 솔방울같이 가운데로 모아지면서 손톱 끝이 굉장히 반짝반짝 빛이 난 듯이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이제 이 아이가 이렇게 주황빛으로 전체적으로 물이 들어요. 너무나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물듦을 자랑하는 연지곤지 자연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6,000원에서 5,400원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착한 가격 대비 워낙에 예쁜 물등과 로젯을 자랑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다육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 연지곤지 할인가 5,400원에 만나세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프리티 우먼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요즘 이렇게 알사탕 같은 아이들이 조금 유행이라고 하네요. 오늘 이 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러운 프리티 우먼 입고가 되어서 여러분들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던 아이들이고요. 오늘은 역시 10% 할인된 가격 9,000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모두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6에서 7cm 정도 확인되고요. 묵혀지면 정말 오글오글하니 사랑스러운 아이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맑고 투명하게 그러면서도 살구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물드는 모습 너무나 사랑스럽고 귀염귀염해서 저는 이 아이를 보면 정말 사랑스러워서 <laughs> 깨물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달콤한 느낌이 날 것 같은 아이, 오늘 요 프리티 우먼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자연군생 아이들이 입고가 되었고요. 모두 5두 이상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판매 가격 9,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프리티 우먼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루츠 군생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6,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는데요. 5,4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이 루츠 놀놀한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달달한 느낌이 드는 아이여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 지금도 이렇게 한몸 군생으로 되어 있는데 아가를 또 굉장히 잘 다는 특징이 있어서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지금보다 훨씬 더 얼굴이 많은 군생으로 변신할 수도 있는 그런 아이겠죠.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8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고급스러운 로젯과 물듦을 자랑하는 루츠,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6,000원에서요.
5,400원까지 할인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가 조금만 더 커져도 판매 가격이 굉장히 훅 올라가는 아이들 중 하나네요. 오늘은 이 루츠를 5,400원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노마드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손톱도 너무나 멋지지만 이 아이들 보랏빛 물듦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너무나 멋진 아이들 중 하나이죠. 오늘은 이렇게 3두 이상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노마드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9,000원까지 할인해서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7cm, 8cm 정도 확인되고요. 제법 야무지게 키워진 아이라서 이제 보랏빛 물들 일만 남아있는 것 같아요. 물드는 모습 워낙에 고급스럽고 사랑스러워서 작년에 제가 이 아이들 정말 많이 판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굉장히 폭발적인 인기를 몰았던 아이인데 오늘은 이 노마드 자연군생 아이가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9,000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으시니 조금 서둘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마드 자연군생 판매 가격 오늘은 9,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어요. 빨간 물듦이 예쁜 포르테라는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쌍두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제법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포르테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는데요. 9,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cm, 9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속 입장이 맑고 투명하면서 손톱이라든가 이 로젯이 굉장히 고급지기 이를 데 없는 아이인데요. 거기다 살짝 뽀얀 분가루가 오묘한 느낌까지 자아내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어요. 손톱이 정말 예술적으로 생긴 포르테 묵둥이 아이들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아이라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습니다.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오늘은 요 묵둥이 아이들을 9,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포르테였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 역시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 햇살 돌기마리아 금 3두 한몸 군생 아이입니다. 입장 하나하나 금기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고요. 어느새 놀놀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는 햇살 돌기마리아 금 3두 한몸 군생 아이, 사이즈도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의 아이인데요. 오늘 이 아이 특별한 가격 35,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12cm 정도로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 아이고요. 햇살 돌기마리아 금 머리 하나 가격도 뭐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5만원 정도라는 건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오늘 특가 중에 특가로 가격 형성해 봤으니까요. 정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입장 하나하나 돌기 잘 들어가고 있는 햇살 돌기마리아 금 묵둥이 아이 판매 가격 35,000원에 특가로 준비해 봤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두들레아의 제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아이 파키피덤 자연 쌍두 아이고요. 야생 파키피덤으로 입고되었던 아이인데 역시 특가 중에 특가 35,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이즈가 거의 대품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이즈 14에서 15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목대도 이렇게 숨겨진 목대가 굉장히 꿀벅지로 너무나 멋지게 생긴 야생 파키피덤 묵둥이 아이, 거기다가 자연 쌍두로 이렇게 분지를 이루어가고 있는 아이인데요. 요 얼굴 하나는 또 하나가 또 살짝 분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3두까지도 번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요 아이 판매 가격 35,000원에 단품 구성해봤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키스키스 3두 한몸 군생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키스키스, 오늘은 할인해서요 10,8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10% 할인된 가격에 만나시는 키스키스. 이번에 이 아이들이 도매시장에 이제는 제가 사와야 되는 가격도 10,000원이 넘게 나오고 있더라고요. 아마도 농장에서도 나오는 아이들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오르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 아이들 예전에 제가 받았던 아이들이죠. 가격 인상 없이 거기서 10% 할인된 가격 오늘은 10,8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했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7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물드는 모습이라든가 로젯이 그야말로 꽃같이 예쁜 여성적이기 이를 데 없는 아이죠. 오늘 키스키스 3두 한몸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12,000원에서요 10% 할인된 가격 10,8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키스키스입니다. 레드피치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한몸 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레드피치 묵둥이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10% 할인해서 9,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피멍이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은데요. 살짝 형광빛으로 물이 드는 게 또 굉장히 고급스럽고 사랑스럽게 이를 데 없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레드피치 묵둥이 오늘 판매 가격 9,000원까지 할인해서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서 아주 키우시기 무난하지 않을까 싶네요. 레드피치 묵둥이 아이는 오늘 할인된 가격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9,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레드피치였습니다. 뮬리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4두 이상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뮬리 야무지게 키워져 가고 있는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9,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느새 이렇게 예쁜 물듬을 자랑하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이 뮬리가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물듬 자랑하는 아이들이죠. 더더군다나 아가도 굉장히 잘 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들이라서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어느새 정말 멋진 대품 군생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드는 모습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예쁘고 로제 또한 꽃처럼 예쁜 뮬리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9,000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에서 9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물드는 모습 너무나 예쁘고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져서 그야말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아요. 뮬리 판매 가격 9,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원종 모건뷰티라는 아이들입니다. 꽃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탐스럽게 생긴 그런 아이죠. 꽃도 꽃이지만 향기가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들 중 하나인데 올해 이렇게 꽃대를 열심히 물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작년에 들어왔던 아이들인데요. 가격 인상 없이 12,000원에서 10% 할인해서 10,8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습니다. 작년에는 아무래도 애기애기한 아이여서 꽃대가 하나 정도밖에 이렇게 나오지 않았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여기저기서 정말 꽃대가 경쟁하듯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온 집안에 꽃향기가 가득하지 않을까 싶네요. 원종 모건뷰티 꽃이 예쁜 아이 판매 가격 12,000원에서 10% 할인된 가격 10,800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8에서 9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원종 모건뷰티였습니다. 방울복랑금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18,000원 하던 아이들인데요. 오늘 역시 10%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16,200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목대 사이사이, 잎장 사이사이에서 열심히 아가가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들은 받으셔서 바로 분갈이를 하시기보다는 4월 정도까지는 이 화분에서 키우시기를 권장을 드릴게요. 이 화분에서 키우시면 이 아가들까지 모두 살리실 수 있는데 혹여 분갈이를 하시다 보면 이 아이들이 몸살을 조금 해서 아가가 소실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조금 분갈이가 하고 싶으시겠지만 조금 참으셨다 4월 이후에 아가가 큰 다음에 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잎장 수도 많고요. 얼굴 수도 많은 방울복랑금 금도 잘 들어가 있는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판매 가격 18,000원에서 10% 할인된 가격 16,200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0cm, 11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풍성한 방울복랑금 오늘은 판매 가격 16,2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파피샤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어느새 조금씩 조금씩 피멍이 들어가는 게 그야말로 매력적이고 또 매력적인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 이 파피샤 묵둥이 아이들 판매 가격 8,000원에서요 7,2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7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물드는 모습 또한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쁜 그런 아이죠. 치명적인 매력을 지닌 파피샤 묵둥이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7,200원까지 그야말로 파격적인 할인 가격에 만나실 수 있고요. 파피샤가 아직까지도 몸값이 조금 나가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아마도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가격이 전국 최저가 중에서도 최저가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이 아이들 할인된 가격 7,200원에 물드는 모습 예쁜 파피샤를 만나보세요. 파피샤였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날씨가 봄날 같은 휴일이다 보니 조금은 나른한 그런 느낌도 드는데요. 모쪼록 건강관리, 다육이 관리 잘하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